그림들을 순서대로 본 다음에 이전에 없었던 그림 한 개를 일 초 안에 찾아주세요. 마지막에 추가 보너스 문제는 여러분이 기억한 것을 제가 맞히도록 하겠습니다. 멈춰있던 여러분의 뇌를 또다시 깨워볼 시간입니다. Here we go! 고양이 네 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세 번 반복되는 동안 기억해주세요. 이전에 없던 고양이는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한 명의 사람을 보여드릴게요. 이전에 없었던 사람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다섯 마리 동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동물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강아지 다섯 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강아지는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다섯 마리 동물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동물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다섯 마리 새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새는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여섯 명의 사람을 보여드릴게요. 이전에 없었던 사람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여섯 마리 몬스터를 보여드릴게요.
이전에 없었던 몬스터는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동물 일곱 마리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동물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일곱 명의 사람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전에 없었던 사람은 몇 번인가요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보너스 매직 문제입니다. 아래 여섯 장의 카드 중에 한 장을 선택해 주세요. 여러분이 어떤 카드를 선택했는지 저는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선택한 한 장의 카드를 사라지게 하겠습니다. 오늘 여러분의 순간기억력 몇 단계까지 통과하셨나요? 퀴즈코리아의 다른 신기한 테스트와 재미있는 퀴즈들도 많이 즐겨주세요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너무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